우리의 로빈은 오늘도 누워서 무엇을 하고 있는데 과연 무엇을 하는 걸까요? 아니 뭐야, 오리발! <laughs> 아, 오늘 이거 왜 이렇게 아우 시원하다 시원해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이 뭐야, 내가 늪지대에 빠졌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이야말로 제가 여름 휴가를 왔습니다. 다 지나가는데 여름 다 지나가는데 무슨 휴가냐고요? 바로 제가 오늘 동물원에 여름 휴가를 왔어요. 영 심심해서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비어있는 사육장에다가 제가 또 휴가를 왔습니다. <gasps> 이거 뭐야, 이거 열매 아니야, 열매. <clears throat> 배가 고팠는데 잘 됐구만. 마침 열매를 먹을 때가 왔어. 이거 덩쿨 탈 수 있을걸? 아니 못하잖아. 아, 뭐야, 방금 뭔가 떨어졌는데. 오, 열매 맛있겠다. 아, 그 열매 이거 먹으면 이상하게 되는 거 아니겠지? 아이 좋아. 아니야, 맛있어 맛있어. 자, 그래서 말인데요, 오늘은 이 사육장에 살 동물을 잡을 겁니다. 여러분들 과연 이 사육장에는 어떤 동물이 살지 댓글에다 써주세요. 아니 어차피 오늘 보게 되겠지만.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잡으러 갈 동물의 이름은요, 오 <laughs> 동물의 이름은, 잠깐만, 그 전에 오프닝을 먼저 해야 되잖아. 좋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주타이쿤 22회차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자, 그럼 이어서 오늘 잡아야 할 동물은 맞아요, 생각보다 허접한 동물입니다. 아니, 허접이라면 허접이고 안 허접이라면 안 허접인데 이건 맞아요. 아무튼 오늘은 도룡뇽을 잡으러 갈 겁니다. 도룡뇽이 사는 도룡뇽 서식지에 도착을 했는데요. 도룡뇽은 바로 이곳에서 서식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곳에 있는 도룡뇽을 잡아야 됩니다. 아무래도 늪지대기 때문에 악어가 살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조심해야 됩니다. 뭔 소리가 들리는데? 야, 도룡뇽이다, 도룡뇽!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있네. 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좋아, 나도 물속으로 들어가야 된다 이 소리지? 좋아, 들어갑시다. 야, 오, 도룡뇽, 도룡뇽. 오씨, 도룡뇽 뭐야, 나 왜 수영 이렇게. 오, 나는 물고기다. 한 마리의 인어가 되었지. 예. 야, 수영도 이렇게 하네. 야, 오리발 달렸다고 수영하는 거 봐. 이거 내려갈 수 있나? 오, 오. <laughs> 이거 그냥 수중 발레하는 느낌인데요? 라 라라라 라라라. 오, 올라가 올라가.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 자, 아무튼 오늘의 목표인 도룡뇽을 잡으러 가야겠죠. 도룡뇽 어딨냐? 아까 여기 있었는데? 왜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도룡뇽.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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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와, 한 마리 잡았고. 도룡뇽, 도룡뇽, 도룡뇽.
잠깐만, 뭐야? 우와! 야, 너 왜 여기 있냐? 오이씨! 공룡, 공룡! 뭐야! 공룡이 왜 여기, 점프, 점프, 점프! 야, 공룡이다! 브라키오사우루스다, 브라키오사우루스! 오! 좋아! 이렇게 공룡을 만난단 말이야. 오! 못 꺾었어. 우와! 오씨! 나 여기서 공룡을 발견하냐? 게이득! 좋아. 이 녀석. 우와! 꼬리치기 맞고 날아갈 뻔했어요. 오씨. 이 초강력 마치 똥침! 훗! 에이, 어이. 이렇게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이제 다트다, 다트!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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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깔렸다! 아, 깔렸다, 깔렸다! 아, 오! 말린 오징어 지포 나부랭이가 될 뻔했군요. 좋아, 이 녀석. 너 오늘 나랑 같이 집에 가는 거야. 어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다행이고, 또. 아, 근데 오늘의 목표물인 도룡뇽이 어디 갔지? 잠깐만, 저 도룡뇽인가? 도룡뇽 찾았다! 요이씨! 뒤에서 막 숨어가지고 몰래 관찰하고 있었어. 뭘 관찰해? 너도 우리랑 같이 가야 돼. 아, 근데 도룡뇽이 두 마리밖에 없어요. 더 필요한데? 물속에 한 마리 더 있네. 아, 잠깐만. 근데 물에 들어가기 싫은데? 이거 나오기 그렇지. 아, 들어가기 싫은데? 여기 들어가면 나오는데 진짜 오래 걸리는데? 아, 모르겠다. 방송을 위해서야, 방송을 위해서. 오, 근데 더 이상 도룡뇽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도룡뇽 숫자가 너무 적은데? 아, 근데 진짜 이상하네. 도룡뇽 잡다가 갑자기 브라키오사우루스를 잡았네. 어이, 아이, 또 빠졌다. 아이, 살려줘. 안 되겠다. 그러면은 우리 이제 동물원으로 돌아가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이, 뭐야. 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도룡뇽 사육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게 어쩌다 보니까 도룡뇽 사육장이 아니라 브라키오사우루스 사육장이 된 것 같은 느낌이랄까. 야, 얘 들어오니까 그냥 사육장이 꽉 찼잖아. 아, 모르겠다. 아무튼간에, 뭐야. 렉 걸렸다, 렉 걸렸다. 아, 튕겼어! 자, 아무튼간에, 도룡뇽 사육장인데, 공룡이, 차지를 해버렸어요. 예, 공룡 사육장이야, 이 정도는 거의. 자, 마지막 도룡뇽까지. 근데 도룡뇽 숫자가 너무 적다, 이거. 야, 근데 우리가 알던 도룡뇽이랑 좀 다른 것 같은데? 이거 아무리 봐도 그 중국에 사는 도룡뇽 같아. 오, 일어났다, 일어났다. 야, 뭐야, 이거. 겁나 큰데? 나가서 한번 봐야겠다.
야, 진짜 근데 이거 그냥 이거 브라키오사우루스가 살기에도 작아요. 그냥. 야, 사육장이 너무 작은데? 이거 나중에 어디로 좀 옮겨줘야겠다. 와씨, 오씨, 오씨. 자, 아무튼 오늘은 이미 오리임에도 불구하고 오리발을 끼고 있는 로빈님과 함께한 주타이쿤이셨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동물이나 공룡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가장 많이 달린 동물이나 공룡을 뽑아서 주타이쿤 동물원에 추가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